어, 초기 영성가들의 이 본문과 관련된 가르침을 제가 좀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아르레 카이사리우스라는 어, 영성가는 그의 설교집에서 어, 이렇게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자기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올바른 사랑을 찾고 옳지 못한 사랑은 피해야 합니다. 자기 삶에서 하나님을 빼버리고 자기 자신만을 사랑하는 또는 자기를 사랑함으로써 자기 삶에서 하나님을 빼버리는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 자신 안에조차 남아있지 못합니다. 사실 그는 자기 자신을 떠나는 것입니다. 자기 안에 있는 것에 눈길을 주지 않고 대신 바깥에 있는 것만을 사랑함으로써 자기 마음에서 유배를 당합니다. 예를 들어 보지요. 여러분께 묻겠습니다. 여러분은 돈입니까? 아닙니다. 그렇지만 돈을 사랑함으로써 여러분은 결국 여러분 자신을 버리고 맙니다. 처음에는 버리고 그러다 나중에는 결국 자기 자신을 파괴하고 맙니다. 돈에 대한 사랑이 여러분으로 하여금 자기 자신을 파괴하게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은 돈 때문에 거짓말을 합니다. 돈을 찾아 헤매는 동안 여러분은 자기 영혼을 파괴했습니다. 진리의 저울을 꺼내십시오. 그리고 한쪽에는 돈을, 다른 한쪽에는 목숨을 올려놓으십시오. 그러나 여러분 자신이 그것을 재지는 마십시오. 그러면 자기 눈을 속이고 싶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재도록 하십시오. 그분은 속일 줄 모르시며 결코 속이시지 않는 분이십니다. 그분께서 저울을 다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그리고 그 결과를 말씀하시는 소리에 귀 기울이십시오. 사람이 온 세상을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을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은 땅을 얻기 위해 기꺼이 자기 영혼을 잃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 영혼은 하늘과 땅을 합한 것보다 무겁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이렇게 하는 것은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빼버리고 자기만을 사랑함으로써 자기 자신에게서도 떠나가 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바깥에 있는 다른 것들을 자기 자신보다 소중하게 여기기에 이릅니다. 자기 자신에게로 돌아가십시오. 그리고 자신에게 돌아가면 위를 올려다 보십시오. 여러분 자신 안에 머물지 마십시오. 바깥 것들에서 먼저 자기 자신에게 돌아가고 그런 다음엔 여러분을 만드신 분, 여러분이 길 잃었을 때 여러분을 찾아 나서시고 여러분이 도망자였을 때 여러분을 찾아내신 분께 여러분 자신을 돌려드리십시오.
어, 카이사리우스라고 하는 서, 어, 영성가가 어, 설교를 하고 쓴 내용입니다. 우리가 어, 흔히 오해하고 혹은 어, 관심을 갖지 않았던 어, 부분이 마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종교학적으로 보더라도 어, 우리는 흔히 불교를 마음의 종교라고 그렇게 평가하곤 합니다. 그러나 어, 더 이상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어, 진정한 마음의 종교는 어, 기독교라고 이제는 종교학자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곤 합니다. 왜냐하면 기독교 역사 가운데 어, 실제적으로 어, 관통하고 있는 커다란 한 가지의 교회 내 투쟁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마음과 돈에 대한 투쟁이었습니다. 교회가 타락할 때는 항상 무엇에 점착되어 있었냐면 돈에 대한 점착이 시작되기 시작하면서 교회는 늘 타락해 왔습니다. 그리고 그 돈에 대한 사랑으로 인해서 항상 우리 한국교회가 동일하게 겪었던 것처럼 건물을 지으면서 예술, 건축 예술, 뭐, 뭐, 어, 그런 그림 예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 자신을 표현하며 자랑할 때 하는 결과에 이르게 되었죠. 어, 그에 반해서 교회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그 이유는 그렇게 행하는 성직자들과 목회자들과 교인들이 있었던 반면에 마음의 종교로 돌아가고자 하는 시도가 반대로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천주교회가 타락을 했을 때 우리는 천주교회의 타락으로 말미암아 거기에 저항하기 위해서 어, 개신교인들이 어, 들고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하고, 그럼으로써 어, 교회가 개혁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사실은 역사적으로는 그렇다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어, 그 이전에 먼저 수도원 운동이 일어났고 수많은 신부들과 사제들이 어, 마음의 종교인 기독교의 본질에 다다르고자 수도원 운동을 벌였습니다. 그러나 항상 역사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마음의 종교를 찾는 그 집단 혹은 세력, 뭐 어떻게 표현하든지 간에 어, 그들은 돈의 힘에 어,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거기에 강하게 반발하고 직접적으로 비판하며 어, 길거리로 나선 사람들이 사실상 개신교인들이었던 것입니다. 단순하게 그렇게 어, 이야기하기는 어렵지만 어찌되었든 어, 개신교 또한 이 마음의 종교에 대한 이 본질적인 부분을 잃지 않기 위해서 어, 그런 모습들을 보였던 것이죠. 그런데 참 안타깝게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 마음에 신경을 쓰지 않습니다. 그런 교육 받아보신 적이 있나요? 교회 내에서 설교를 통해서 마음을 닦아야 한다, 다스려야 한다, 마음을 살펴야 한다, 이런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아야 한다는 가르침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사실 저만 해도 한 십여 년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저도 그런 신학교육을 받아본 적이 없고 어떤 설교자로부터 그런 설교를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처음 접한 것은 동방정교회 신학을 공부하면서 그때 처음 접해본 내용이었고 그 이후로도 적응하기가 쉽지가 않았습니다. 무슨 도 닦는 것도 아니고 예수 믿는 게 마음을 살피라고 하고 마음을 들여다보라고 하고 자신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어, 그거를 헤아려야 된다고 그러고 그냥 주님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일하면 되고 그러면 되는 거지. 어, 저는 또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근 이십 년 가까이 그렇게 살면 되는 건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여다보면 들여다볼수록 우리의 마음이 어떠해야 되는지 또 그 마음이 어디로 향해야 되는지를 본질적으로 가르쳐 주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특히 초대교회나 초기 교회, 초기 교회라고 할 때는 그 폭이 사실은 넓습니다. 언제까지냐면 크게 확장해서 보면 교회가 갈라서기 이전까지, 동방교회와 서방교회로 갈라서기 이전까지를 초기 교회로 보는 학자들이 있을 정도로 그 폭이 넓, 넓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칠 세기 이전을 초기 교회, 뭐 육 세기 이전, 칠 세기 이전 이렇게 보는 게 가장 중립적인 태도입니다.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사실은 거의 교회의 가르침과 교회의 그 교육에 대한 가장 큰 줄기가 이 마음이었습니다. 나의 마음을 나, 내가 들여다보고 나의 마음의 상태가 어떠한지를 보고 내 마음의 상태가 하나님을 향해 있는지, 또 하나님을 향해 있을 뿐만이 아니라 내 마음을 하나님을 향해 드리고 있는지, 여기에 대한 고찰이 가장 큰 설교의 커다란 줄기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걸 들여다보지 않죠.
그냥 무엇인가 행하는 것이 많으면 많을수록 마치 신앙이 좋은 것처럼 이야기하는데, 하나님은 그것보다는 우리의 마음이 어떠한지를 먼저 보시고 우리의 마음을 요구하고 계신다는 거죠. 그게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왜 변화돼야 되는가, 왜 변화되려고 애써야 하는가는 바로 이 마음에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변화되지 않는 마음은 하나님을 아무리 우리의 행동이 정기적이고 정규적으로 종교적인 행위의 실천에 앞서 있고 그리고 교회의 교리나 가르침에 벗어나 있지 않다 할지라도 이 마음이 부패해 있으면 하나님 앞에서 신앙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끝없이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나의 소유물이라고 이야기하시는데, 그 소유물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네 재산이 필요해, 네 좋은 성품이 필요해, 네 좋은 재능이 필요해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은 내 것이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역으로 보자면 성경의 가르침 가운데 신적 성품에 참여하라고 하는 이 말은 우리의 마음을 닦아내고 깨끗하게 하고 올바른 방향으로 위치시킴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 신앙의 가장 본질적인 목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몹스에스티아의 테오도로스는 이 본문을 가지고 이렇게 짧게 가르쳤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고난에 당황하거나 나중에 사실로 확인될 나의 말을 의심하지 말아야 하며 내가 겪는 것과 똑같은 것을 겪음으로써 내가 누리는 것과 똑같은 것을 누릴 수 있도록 고난에 이끌려야 한다. 이승에서의 자기 목숨에만 관심이 있어 그것이 시련에 처하는 것을 꺼리는 사람은 다음 세상에서 그것을 잃을 것이다. 자기 목숨을 미워하여 이승에서 그것을 환난에 처하게 하는 사람은 훨씬 많은 열매를 거두어 드린다. <clears throat> 우리가 주목해야 될 가르침은 이것입니다. 내가 겪는 것과 똑같은 것을 겪음으로써. 우리는 종종 이런 유혹에 빠집니다. 어떤 종류의 유혹이냐면 우리가 겪는 고통이나 고난이나 아픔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쩔 수 없이 당할 수밖에 없는 겪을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단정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습니다. 너희가 살다 보니 이러저러한 너의 성격으로 인해서, 너의 관계로 인해서, 너의 선택으로 인해서 이런 고난을 겪을 수밖에 없어라고 가르치지 않습니다. 우리들에게 허락되는 모든 종류의 고난은 하나님의 섭리라고 하는 큰 틀 안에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을 고난이라고 부르든 고통이라고 부르든 아픔이라고 부르든 그것들의 우리의 삶에 직면해 있을 때 그것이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질문을 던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 질문을 하지 않기 때문에 고난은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고 아픔은 아픔으로 끝나는 것입니다. 이것을 찾지 못하기 때문에 자기의 사명에, 이 사명이라고 하는 것은 늘 맡겨지는 것입니다. 이 맡겨진 사명에 순종하지 않거나 혹은 저항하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문제의 위험은 어디 있냐면 고난과 고통과 아픔을 외면하는 사람, 이해하려 들지 않는 사람, 질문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들이 위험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성장할 수 없고 성숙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가장 적절한 때에 가장 필요한 고난을 허락하십니다. 그것이 순간이든 수년, 수십 년이 되든 하나님은 그 사람에게 가장 적절하고 가장 필요한 것을 고난이라고 하는 형태로 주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 고난이라는 것을 통해서 그 한 사람을 신적 성품을 소유하는 자로 변화시켜 주시고, 내적인 변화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으로 인하여 그 사람과 관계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기를 바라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픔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아픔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 고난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 고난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 안에는 하나님은 없습니다. 자신의 생각으로 자신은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지만 그것은 자신의 생각입니다. 자신의 생각인 것이지 그 마음 안에 하나님은 자리 잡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 고난을 이해하게 되면 첫 번째로 무엇이 나타나는가? 회개가 나타납니다. 회개하지 않는 사람들, 이거 진짜 답이 없습니다. 이게 방법이 없어요. 자기 자신이 자기 자신의 마음에 커다란 기둥이기 때문에 어떤 것도 변화시키지 않으려고 합니다. 이거 진짜 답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고난을 수용하고 이해하는 사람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현상은 회개가 되어 자연스럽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제가 우리 박명주 권사님 동생분이시죠, 그죠? 어, 어, 멕시코? 네, 브라질. 코로나 때 소천하셨죠. 코로나로 소천하셨죠. 사실은 권사님, 제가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속으로는 아, 참 안 됐죠. 안타깝죠. 근데 아, 죽을 병인가? 그런 의구심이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침상에 앉아서 그걸 회개한 거예요. 내가 타인의 고통에 대해서 함부로 재단하고 평가했구나. 함부로 말했구나. 스스로 혼자 얘기한 거지만 사실 권사님 그냥 뭐 아무 얘기 안 했잖아요. 제가 그냥 아무한테도 그런 내색도 안 했습니다, 사실. 근데 뭐 그걸로 죽지? 이제 그러고 있다가 그 미국에 사역하러 가신 그 선교사님 한 분이 코로나 때문에 출국을 못 하셔가지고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병원에 사 일을 입원을 했는데 병원비가 구천만 원이 나왔대요. 싸게 해줬는데도. 구천만 원이 어디 있어요, 그 선교사님이. 그 현지 한인교회가 그 구천만 원을 보증을 하고 삼 년 동안 갚아주기로 하고 나중에 출국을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 선교사님 말이 진짜 나 죽는 줄 알았어요, 목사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죽을 만한가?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 제가 참 의심이 많아서 문제예요, 제 신앙이 참. 모든 일에. 그러고 나서 이번에 알아보니까 죽는 거구나, 이거. 정말 죽, 죽겠구나. 죽을 만한 병이구나, 이거. 그냥 잘 먹고 건강 상태 좋고 관리 잘하면, 그리고 기본 체력이 강하면 괜찮대요. 근데 자칫 그렇지 않으면, 관리 잘 제대로 안 하고 그러면은 죽을 수도 있는 회개가 되더라고요.
정말 진심으로 앉아서 회개가 되더라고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제가 고집이 제일 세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그죠? 제가 성격이 제일 나쁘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제가 의심이 제일 많잖아요, 우리 교회에서. 그러니까 저를 보면서 저러지 말아야지 하시라고요. 저는 참 신앙이 더디 자라요. 저는 사실 예수님이 살아나셨대. 에이, 거짓말 하지 마. 누가 그랬죠? 예? 저는 그 제자가 가장 좋았어요. 아니, 당연히 물어봐야지. 내가 본 것도 아니고 그 뭐 저런다고 저걸 어떻게 믿어. 저는 그게 가장 그 제자가 이해가 됐거든요. 그런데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 앞에 책망받아요. 그런 마음이 있으니까 결국은 걸리게 하시잖아요. <laughs> 너 한번 당해봐라 이놈아. 하나님을 향해서 예수께서 겪으시던 그 모든 고난과 고통과 아픔을 내 삶에서 내가 그대로 반영하면서 살고 있지 라고 생각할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들이 풍성한 거라고요. 그냥 흘려보내지 마시라고요. 거기에는 의미가 있고 뜻이 있다고요. 내 상황에서 일 때문에 겪는 고난이나 고통이 있을 수도 있고 사람 때문에 겪는 고난이나 고통이 있을 수 있어요. 그때 그거를 불편함이라고 생각을 하거나 혹은 미움의 감정으로 발전시키거나 혹은 타인을 향한 비방으로 발전시키지 말라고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인가를 주시고자 하는, 나를 이끄시고자 하는 의도가 있고 의미가 있고 뜻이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한다고요. 그래야 풍성한 자리에 다다를 수 있고 열매 맺는 자리에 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고난이 나에게 겹쳐서 온다라고 하고 생각을 하고 하나님 나에게 왜 이것을 허락하셨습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지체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요한 카시아노스 <clears throat> 그의 설교를 묶은 담화집에서 이 본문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육체 안에 사는 이는 누구나 자신이 이승에서 참여자여 일꾼으로 자신에게 부과된 특별한 임무나 활동에 힘써야 하며 누구든지 나를 섬기려거든 나를 따라야 한다. 내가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사람도 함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에 따라 영원한 세상에서 지금 자신이 종이요 동료가 되고자 하는 분의 동반자가 되리라는 사실을 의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복음의 일에 참여하는 참여자고 일꾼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특별한 임무, 특별한 활동을 하고 살아가야 됩니다. 목사만 특별한 임무를 갖고 있는 거 아니에요. 제가 늘 강조하죠. 우리들 각자 각자에게 서로 다른 특별한 임무를 부여하셨고 그에 따른 활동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 활동의 장이 우리들의 삶의 모든 영역에 펼쳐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비단 교회에서만 그러면 안 돼요. 교회에서 제일 꼴보기 싫은 사람은 누구냐면, 교회에서는 거룩한 척하고 거룩한 행동하고 거룩한 말하면서 일터에 나가서는 그 거룩이라는 단어가 무색하게 세상 사람들보다 더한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 이거 정말 위선자들입니다. 그런 사람이 되지 않아야 합니다. 이 특별한 임무, 이것은 우리 모두에게 각자 다른 모습으로 주어졌고 우리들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배어나오고 묻어나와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를 따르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세상에서 지금 자신이 종이요 동료가 되고자 하는 분의 동반자가 되리라는 사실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동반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동반자입니다. 그렇기에 우리의 삶의 모습은 특히 교회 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투영하는 행동, 말을 보여줘야 합니다. 그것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세상에 나가서 모습을 보일 수가 없습니다. 교회는 훈련의 장입니다. 실수할 수 있고 실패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수와 실패는 바뀌고자 하는 동력이 되어야 되는 것이지 단순한 실수, 단순한 실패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건 훈련이 아닙니다. 악마의 나라는 악덕으로 사람들을 속임으로써 얻는 반면 하나님 나라는 덕을 행하는 영적 지식과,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나라는 덕을 행하는 영적 지식과 덕을 행하는 영적 지식과 마음의 순수함으로 얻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의도가 순수하다는 거예요. 사람이 어떻게 백 퍼센트 마음이 순수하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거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모든 말과 행실에 있어서 의도가 순수함을 하나님께서는 바라보신다는 거예요. 그 말이 투박한지 고급스러운지 예의 바른지 그것은 부차적인 것입니다. 그런 것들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부차적인 것입니다. 자신의 삶의 환경에서 어떻게 자라났느냐에 따라서 그 말의 표현은 투박할 수 있고 세련될 수 있습니다. 험할 수도 있고 예의 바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마음의 의도가 뭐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것을 먼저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될 것은 영적 지식이라고 하는 것과 덕을 행하는 것이 결합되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지식은 우리의 행함으로 나, 나타날 때 덕스러움으로 드러나야 되고, 우리의 덕은, 우리의 덕스러운 그 행동은 영적 지식이 기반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악마가 나아가는 하나님 나라가 있는 곳에 영원한 생명이 있다는 것은 의심할 바 없으며, 악마가 나아가 있는 곳에는 죽음과 지옥이 있다는 사실 또한 의심할 바가 없습니다. 그곳에 있는 자는 아무도 주님을 찬양할 수 없습니다. 예, 어, 교부들의 가, 어, 설교 가르침에 어, 성경 주해보다는 좀 더 오늘 주목을 해봤습니다. 어, 주신 말씀 다시 한번 기억하시면서 어, 특히 어, 주님께서 어, 이제 때가 왔다라고 하는 그 말씀에 한번 마음을 쏟고 기도하면서 묵상해 보시는 지체들 되시기 바랍니다.